Hello everyone, this is Janet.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넷김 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 관련돼서 이야기할 텐데요. 어, 휴가를 보내는데 집에서 보내는 건 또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일반적으로 쉴 때 집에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흔히, 흔히 우리는 집에서 보내는 휴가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영어로는 Vacations at home 이렇게 표현을 했죠. 자, 그래서 빈출 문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집에서 쉴 때, 즉 휴가를 보낼 때 어떤 활동을 주로 하는지 활동 묘사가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어, 질문이고요. 그다음에 이 활동 묘사가 그 아래에 또 연결이 돼요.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데 어떤 사람하고 주로 같이 보내는지 또 다른 활동 묘사가 두 번째로 나오죠. 자, 이렇게 활동 묘사가 두 개 이어서 나오지만 여러분이 물론 이제 이전에 일 번에서 대화 이야기했던 거를 두 번째에서 또 반복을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왜냐면 여러분이 활동하는 사람도 다르고 그 사람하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자신 있게 비슷한 표현들이 반복돼도 이야기할 수 있으셔야 되세요. 자, 세 번째는 집에서 보내는 기억에 남는 휴가예요. 자, 기억에 남는 뭔가가 있다 소리는 경험 이야기 하기고 당연히 경험 이야기 하기는 어떤 시제일까요? 과거 시제죠. 여러분 시제 주의해 주시고요. 최근 집에서 휴가를 보낸 경험 이야기, 이것도 이제 경험 이야기인데, 자, 이거는 이제 하나가 들어가요. 최근에. 보통 우리가 이제 최근이라고 하면 일, 일, 이 년 전보다는 웬만하면 저번 주 주말 아니면은 뭐 저번 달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여러분 이제 이 비디오 보시는 분들 중에 집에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뭐 집에서 딱히 오는 사람이 없다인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이 이제 몇 년 전이라도 다른 집 사람들, 다른 사람의 집에 놀러 갔을 때 그때의 경험을 우리 집에서 있는 것처럼 충분히 이야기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이 뭐 저는 이런 경험이 없어요 얘기하는 것보다는 자신 있게 살짝 바꿔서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의 실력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오픽 시험은 모든 질문이 다 우리의 경험과 연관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살짝 그 상황에 맞춰서 flexible하게 그 경험을 설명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집에서 휴가를 보낼 때 어, 활동하는 거 어떤 행동들을 주로 하는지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묘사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왜 집에서 주로 화, 어, 여러분이 휴가를 보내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I like to spend my vacation at home. 저는 집에서 휴가 보내는 걸 좋아합니다. 자, 여기서 집에서 쉬다 또는 어, 집에서 휴가를 보내다 라는 표현으로 spend my vacation, spend my vacation 이렇게 표현했죠. 집에서 휴가를 보내는 이유는요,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만 이유 얘기하는 것보다 웬만하면 하나, 두 개 그 이상 얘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두 번째로는 저는 집에서 이 활동을 합니다. When I stay home, I usually 이 활동하는데 오늘의 메인이죠. 그렇죠? 항상 활동 묘사의 어, may는 당연히 행동, 활동이죠. 예, 일반 시제로, 현재 시제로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과거 시제나 미래 시제 절대 필요 없다는 것도 항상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stay home 썼어요. Stay at home이 맞을까요? Stay home이 맞을까요? 둘 다 사용 가능해요. 그래서 when I stay at home 하셔도 좋고 when I stay home, 그죠? 둘 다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느낌. I think spending time at home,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is 뭐라고요? A good way, 좋은 방법이라고요. 그쵸? 그래서 I think spending time at home is a good way to enjoy my vacation, to enjoy my free time. 제 여가 시간을 또는 제 휴일을 즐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 느낌은 모든 웬만한 이제 집에서 보내는 휴가, 그죠? 모든 질문에 다 대답, 느낌으로 대답할 수 있는 좋은 표현이니까요. 하나 기억해 주시고 다양하게 질문이 나와도 마무리할 때는 이걸로 마무리할 수 있게 미리 좀 연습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고수의 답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이러한 이유로 집에서 휴가를 보냅니다. I like to spend my vacation at home because 첫 번째 이유. I can spend time with my family. 가족하고 시간 보낼 수 있어서요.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I can spend time. Time은 셀 수 없죠. 세지 않는 단어예요. Spend time with my family. 친구, 어, 친구들이 아닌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요. 두 번째 이유는요. And I can eat my mom's homemade food. Mom's homemade food 뭐예요? 엄마의 집밥을 먹을 수 있어서요. Homemade food. 자, 세 번째 이유는요. Also, I don't get long vacations. 휴가가 그닥 길지 않아요. I don't get long vacations. So, 자, 세 번째 이유는 휴가가 길지 않아서 그래서 I don't have lots of time to get away. Get away 무슨 뜻이에요? Travel. 여기서 get away라고 표현하는 거는 travel, 여행 가다 라는 표현으로 대신해서 좀 멋있게 표현해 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휴가가 길지 않아서 여행 갈 시간이 충분하지 않거든요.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세 개의 이유를 이야기해 보았고요. 자, 집에서 이제 활동이 조금 더 주가 돼야 돼요. 그렇죠? When I stay home, 집에 있을 때 I usually 뭐 한다고요? 첫 번째, watch 티비, 티비를 봅니다. 자, 학생들이 보통 발음할 때 watch 티비, watch 티비 할 때 잘못 발음해서 watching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ing 들어가지 않게 watch 티비, watch 티비 강세를 앞쪽에다 좀 줘보세요. 그러면은 ing이 안 들어갈 거예요. 그죠? Watch 티비 all day long, 하루 종일 티비를 보고요. 두 번째, have a good rest, have a good rest 뭐요? 푹 쉽니다. 또는 take a rest, take a rest 사용해도 좋겠죠? 세 번째 활동은 I try to catch up on all reruns of my favorite 티비 shows. 자, catch up on이라는 좋은 표현을 제가 사용했습니다. 자, catch up on 이 뒤에 있는 것, 즉 이 뒤에 있는 밀린 뒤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밀리는 게 것들이 여기 뭐예요? All the reruns. 재방송들 of my favorite T V shows. 제가 좋아하는 티비 방송들 재방송을 다 밀린 것들을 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어, 첫 번째는 티비 보고, 두 번째는 어, 푹 쉬고, 세 번째는 밀린 것들을 합니다. 그렇죠? 세 번째 활동. 네 번째 활동, in addition. In addition 뭐예요? 게다가 추가적으로 in addition 대신 쓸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Also 또요. Plus 다양하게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어, 좋겠습니다. In addition, I surf the internet. 인터넷도 하고요. 네 번째, 인터넷 합니다. And enjoy online shopping. 온라인 쇼핑을 즐깁니다. 다섯 개. 그죠? 활동을 굉장히 많이 제가 이제 표현을 썼는데 그만큼 활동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다양한 활동을 이야기할수록 점수는 높게 나온다는 거 항상 기억해 주세요. 마무리는 I think spending time at home is a good way to enjoy my vacation. 그죠? 저의 휴가를 즐기는 좋은 방법이에요. 뭐가요? Spending time at home. 집에서 보내는 것이, 그죠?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휴일을 즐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빈출문제 이 네 개 중에 오늘은 첫 번째 활동 묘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여러분이 이 활동 집에서 혼자서 어떤 걸 하는지, 가족들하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또 얘기해도 좋지만 이제 두 번째 이어서 만약에 어떤 사람하고 어떤 활동을 합니까? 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특별히 여러분이 사람 한 명을 선택을 해요. 우리 집에 초대합니다. 해서 우리 집에서 이런 활동들을 그 사람하고 합니다를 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두 번째 활동 묘사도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 받기 바랍니다. I will see you next time, everyone. Have a good day.